현재 쿠팡 인기 HOT 욕실화 탑 쓰리 소개합니다. 샤바스 스칸디나 안전성인 욕실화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두 가지 색상인 베이지와 브라운은 깔끔하면서도 귀여운 수염 디자인이 포인트죠. 이백칠십 밀리미터 사이즈로 남녀 모두 편하게 신을 수 있으며 피브이씨 재질 덕분에 가볍고 내구성도 뛰어나요. 특히 물빠짐 구멍이 있어 샤워 후에도 물기가 빠르게 건조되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탁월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착용감도 우수하고 약간의 쿠션감 덕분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두 켤레 세트 구성으로 가성비도 좋고 욕실뿐만 아니라 베란다나 세탁실에서도 활용하기 좋아 더욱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한 욕실화입니다. 마이바스 미끄럼 방지 물빠짐 욕실화 두 켤레 세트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우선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서 욕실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물기가 많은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어 마음이 놓인답니다. 또한 물빠짐 기능이 탁월해 샤워 후에도 금방 건조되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모던하여 어떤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두 켤레 세트라 가족 모두 함께 사용하기에 실용적이고 가성비도 좋습니다. 착용감 또한 편안해 장시간 신고 있어도 불편함이 없어요. 발을 잘 감싸주고 쿠션감도 좋아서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다만 처음 개봉했을 때 약간의 냄새가 나지만 며칠 환기하면 사라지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욕실화 고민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메디퓨어 미끄럼 방지 욕실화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많은 분들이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서 젖은 욕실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 착용감 또한 매우 좋다고 하셨어요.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고 장시간 신어도 편안하다는 후기가 많았답니다. 특히 물빠짐이 잘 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위생적인 면에서도 장점이 크다고 해요. 디자인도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색상 조합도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도 우수하다는 의견이 많았고 내구성 또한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형이나 마모가 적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메디퓨어 욕실화는 안전하고 편안한 욕실 생활을 위한 최적의 선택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